제가 과자를 엄청 좋아해요. 식습관도 좀 별로 안 좋고 그래서 과자를 진짜 좋아하는데, 특히 이 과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근처에 이런 상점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쿠팡으로 얘를 시켰거든요. 그랬는데 얘가 안 오는 거예요. 그리고는 뭐가 왔는데 마카로니가 온 거예요. 마카로니. 파스타 마카로니. 전 그걸 안 먹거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이상해가지고 거기다 전화를 했어요. 저는 이런 걸 시킨 적이 없는데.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이게 잘못 보내주신 게 아니라 제가 잘못 클릭을 한 거예요. 왠 줄 아세요? 얘 이름이 바로 마카로니였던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게 마카로니인 줄 알고 얘 그 마카로니를 시켜갖고 걔가 두 통이나 온 거예요. 그래서 또 제가 거기다 전화를 해가지고 제가 사실은 과자 마카로니를 먹고 싶었는데 실수를 해서 그 파스타 마카로니를 시켰다. 근데 내가 그 파스타 마카로니는 안 먹는데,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냥 반품이 되나요? 이렇게 묻고 반품이 안 된다? 또는 반품을 하려고 그러면 택배비가 많이 든다. 이러면 깔끔하게 해결하면 되는데 내가 거기다 대고 구구절절 제가 마카로니를 좋아하고 안 좋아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. 한참 하고 있는데 우리 딸이 웃겨 죽겠다고 계속 웃는 거예요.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어요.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를. 우리 딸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그걸 뭐하러 설명을 하고 있냐고. 근데 진짜 제가 참 그걸 뭐하러 설명을 하고 있는지, 또 그걸 들어주신 그 쿠팡 그 안내원은 무슨 죄인지, 진짜 부끄럽습니다. 무수리가 좋아하는 과자 마카로니에 얽힌 매우 슬픈 이야기 하나 전해주었습니다. 마카로니, 왜 너도 마카로니인 거니? 아이, 정말.